제가 지금부터 저희 바이오스타 줄기세포 기술연구원의 줄기세포 연구개발 성과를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상은 줄기세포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 방추상 모양의 세포가 이 줄기세포입니다. 중간엽 줄기세포라는 줄기세포가 되는데 이 줄기세포가 활성도 탁월하면서 안전해야 됩니다. 이러한 줄기세포의 능력을 동일하게 하면서도 원재료비가 절감된 새로운 배지를 개발해서 저희가 줄기세포 배양을 위한 배지 조성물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이것이 현장에 적용이 됨으로써 원재료비를 50% 절감하는 이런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줄기세포 치료제 안정성을 개선하여 저희가 특허 등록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도표처럼 이 대조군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제형, 일반적인 줄기세포 제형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줄기세포 치료제로 허가 나와 있는 것이 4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회사에서도 이 4가지 제품 모두가 이 유효기간이 이틀입니다. 이틀, 그러니까 결국 말하면 이틀 내로 맞아야 되는 거죠. 생산을 해서. 네, 저희도 당시 2014년 10월까지는 3일이었습니다. 이것을 저희가 우리 몸에 있는 혈액, 내 몸에 존재하는 혈액 속에 있는 혈청을 30% 정도 섞었을 때 일주일 이상 90% 이상의 세포 생존율이 유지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것을 발견함으로써 우리 바이오스타 줄기세포 기술연구원이 생산하는 줄기세포는 최종 생산 후 일주일 동안 90% 이상의 줄기세포가 활발하게 살아남고 있도록 하는데 이 기술 개발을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 개발이 성공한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냐면, 첫째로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줄기세포를 해외로 수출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줄기세포 치료제가 허가가 나 있는 것이 있지만 해외로 수출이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생산을 했다 하더라도 이 생산된 줄기세포를 해외 통관을 거쳐서 해외 병원에 가서 투여를 할 때까지 2, 3일 내로 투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주일까지 저희들이 연장함으로써 이 뒤에 설명드릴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의 해외 임상, 즉 미국에서 저희가 현재 임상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임상하고 있는 그 줄기세포를 여기 한국에서 만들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배양한 줄기세포를 미국에 보내서 미국 병원에서 주사를 놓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해졌다는 거죠. 두 번째로 아까 축사에서 발표한 것처럼 이제 조금 있으면 수출용 그 줄기세포 치료제 허가가 날 텐데 이 수출용 허가받은 이 줄기세포를 한국에서 배양을 해서 이것을 터키나 또는 홍콩으로 우리가 세포를 보내서 줄기세포 치료를 할 수가 있게 됨으로써 대한민국에서 개발, 제조된 줄기세포를 해외에 수출하는 시대가 열리게 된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처음 저희들이 발표하는 거지만 항암 줄기세포 배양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저희가 이 항암 줄기세포 배양 기술 개발 프로젝트의 이름은 Angel Stem Cell Project라고 명명했습니다. 즉 천사의 역할을 하는 줄기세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우리 성체 줄기세포는 마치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 태어날 때는 모두 다 정말 아름답고 귀한 아이들이지만 어떤 환경에 있느냐, 어떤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 아이가 나중에 자라서 나쁜 아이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이 사회와 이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줄기세포도 마찬가지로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줄기세포를 채해서 배양을 할 때 어떻게 이 줄기세포를 배양하는 환경을 제공하느냐, 어떤 환경에 있느냐, 어떤 교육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줄기세포가 특성이 바뀝니다. 저희가 감사하게 이 줄기세포가 우리 몸에 있는 줄기세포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이러한 특성을 갖도록 저희들이 줄기세포를 교육시키고 환경을 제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16년 7월 29일 날 특허 출원을 하였고 현재 특허 심사 중에 있습니다. 이 기술을 보시면 여러분들 화면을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대조군, 그러니까 일반 배지에서 배양을 하게 되게 되면 그 암세포가 자라게 되는데 이 암세포가 자라는 것이 저희가 개발한 배양 방법으로 angel stem cell 세 번째 겁니다. 세 번째, 이 세 번째 거를 보시면 암세포가 월등히 낮은 걸 보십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저 angel stem cell 배양 조건으로 배양을 하면 암세포가 억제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연구원에서는 췌장암과 유방암을 대상으로 현재 동물 실험 단계가 있는데요. 이런 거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앞으로의 시대는 줄기세포가 단순하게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서 재생의학에 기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암을 예방하고 암의 재발을 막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저희 연구원에서 좀 더 심화 연구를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세포 신약 개발 분야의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신약 개발 분야의 성과로서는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인 조인트스템이 있겠습니다. 이 조인트스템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2014년 10월에 프로젝트가 중지 위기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임상 1상과 초기 임상 2상을 진행했던 임상 연구기관에서 무리한 요구를 하는 바람에 중지될 위기에 있었는데 2014년 10월부터 2015년 초까지 유명철 교수님 또 우리 김광일 교수님의 적극적인 협조로 2015년에 강동 경희대병원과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임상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금년도 6월에 마지막 환자까지 다 24명의 환자의 방문이 종료되었고 현재는 임상 2B상이 종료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다음 달 2016년 11월, 오늘이 10월의 마지막 날이죠. 그러니까 이제 다음 달입니다. 2016년 11월에 금년 7월 28일 날 우리 식약처의 고시가 변경됨으로써 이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도 임상 2상을 마치면 3상 조건부 허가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임상 결과를 정리해서 2016년 11월 말 이내로 국내 조건부 허가 신청 계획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경우는 임상 2상이 진행 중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임상 2상이 미국에서도 진행하기가 어려워졌었습니다. 2014년 10월에. 왜냐하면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하려면 세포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기존의 기술로서는 미국의 우리 줄기세포를 생산을 대행해줄 연구소를 선정해야 되고 또 그 선정한 그 연구소에서 GMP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거기서 줄기세포를 생산해야 됐었는데 감사하게도 저희가 줄기세포의 안정성을 3일에서 7일로 연장하는 이 특허를 기술을 개발하게 됨으로써 이 미국에서 임상을 지금 45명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저희가 배양을 해서 한국에서 배양된 줄기세포를 미국으로 보내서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에서 현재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10월 28일 기준으로 23명이 등록이 됐고 21명이 투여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앞으로 우리가 1차 목표는 2018년이지만 2020년까지 대한민국에서 개발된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신약이 바로 한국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정말 많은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기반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조인트스템 퇴행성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의 수출용 의약품 품목허가 신청 승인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2016년 초에 신청을 했다가 GMP 시스템이 확립이 안 돼서 자진 철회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저희들이 보완을 거쳐서 10월에 이번 달에 식약처에 신청을 하였고 다음 주 11월 3일부터 8일까지 한국식약처에서 GMP 실태조사 예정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연구원들이 같이 실태조사에 참석할 예정이고, 이 실태조사가 끝나게 되면 수출용의 경우는 안전성 유효성 심사가 간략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 내부적으로는 금년 말까지 수출용 의약품 품목허가 신청을 해서 저희들이 내년부터는 수출을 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세포 신약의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인 버거병 줄기세포 치료제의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성과라기보단 이 버거병 줄기세포 치료제는 실패의 성과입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저희가 2015년 3월부터 꾸준히 희귀약품 지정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하게 됐습니다. 2016년 7월 12일 날 바스코스템 희귀약품 지정에 대한 토론회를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8월 11일 날 최종 반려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이 이렇게 반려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성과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네, 최영찬입니다.
한번 잠깐 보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줄기세포 치료, 버거시병에 대한 줄기세포 치료에 성공함으로써 성과에 대한 그 성공 회견을 9월 12일 날 저희들이 가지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규제기관인 식약처와 합의점을 도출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도출하게 됐냐면 그 식약처 차장께서 저희 연구소를 9월 23일 날 방문하셨습니다. 방문하셔서 우선 무상으로 국내에서 응급임상으로 치료하는 것은 진행하기로 합의를 하였고 승인을 받았고요. 두 번째로는 금년 말까지 식약처 고시사항에 무상이 아닌 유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걸 진행 중인 것으로 합의를 해서 현재 실비로 국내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고시 변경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임상시험 결과가 국제 논문에 발표되었습니다. 10월 4일, 이번 달 4일 날 Cell Medicine 저널에 저희들이 국제 논문이 발표됨으로써 이제 바스코스템도 다시 한번 조건부 허가 신청과 허가를 위한 그런 새로운 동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지난 8월 19일 날 바스코스템 조건부 품목허가 신청을 하였는데요. 이번 11월 3일부터 8일까지 수출용 조인트스템 품목허가와 그다음에 바스코스템 조건부 품목허가를 위한 GMP 실탄 조사를 두 개를 한꺼번에 받을 예정으로 있고요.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서 저희들이 차근차근 이번 이러한 품목 허가를 하는 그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과정인 GMP 시스템을 확립한 것이 큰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줄기세포 신약 중에서 세 번째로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척수손상에 대한 임상 일상을 마치고 줄기세포를 정맥내로 투여하는 적응증은 정지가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맥내로 투여하는 줄기세포 신약의 경우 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대상으로 저희가 2014년 12월에 알바이오와 네이처셀 공동연구 계약을 체결하고 또 미국의 KCRN과 글로벌 임상수행 계획을 올해 4월에 저희들이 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 가장 알츠하이머 전문가인 이 두 분의 대학 교수를 과학자문위원으로 선정해서 임상시험 프로토콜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임상시험 프로토콜을 개발하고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의 기준 및 시험 방법을 완성하였습니다. 이것을 조금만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퇴행성 관절염 치료 방법은 단 한 번 주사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1회 주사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 방법은 10번을 정맥내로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10번. 그래서 첫 번째만 첫 번째 배양한 걸 맞게 되고 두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일단은 줄기세포를 보관했다가 다시 꺼내서 추가 배양을 해서 맞게 됩니다. 방법이 좀 틀립니다. 그래서 10번을 2주 간격으로 맞게 되는데요. 결국 2주에 한 번씩 10회, 한 번에 맞을 때 2억 개의 줄기세포를 정맥내로 맞게 되는데요. 이렇게 됨으로써 새로운 줄기세포 제조와 품질 관리를 하는 기준 및 시험 방법이 필요하게 됐는데 이것을 저희들이 완성하게 된 겁니다. 이를 통해서 이번 달 10월 22일 날 미국 FDA에 알츠하이머 임상 1, 2상 신청을 완료하였고 앞으로 한 달 정도 경과돼서 미국 FDA에서 별 이슈가 없을 경우에는 12월 초 정도에 임상 1, 2상 승인을 받아서 저희들이 임상시험이 개시될 그럴 일정으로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줄기세포 재생의료 사업이 본격적으로 개시되었다고 제가 보고드렸는데 그 첫 번째로는 저희의 그 자회사인 알제펜 또 저희 그 자매사인 네이처셀과 알바이오가 모두 공이 일본 후생성으로부터 줄기세포 제조 허가를 득했습니다. 특별히 네이처셀과 알바이오는 현재 일본 후생성으로부터 이 줄기세포 제조 허가를 받은 유일한 국외 회사입니다. 즉 일본 이외의 회사로서는 네이처셀과 알바이오만이 줄기세포 제조 허가를 받았습니다. 아울러 저희 기술을 가지고 일본 내 병원에서 줄기세포 치료 계획을 승인받음으로써 본격적으로 합법적인 줄기세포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피부 미용, 피부 재생, 자가면역 질환, 중증 하지허혈 이 네 가지 분야에 있어서 저희들이 승인을 받게 되었고 또한 이 효고현에 있는 니시하라 클리닉뿐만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동경 건강 클리닉, 찌지 클리닉, 가나우치 메디칼 클리닉 등이 또 킨 검진 클리닉이 추가적으로 이 줄기세포 계획 승인을 받음으로써 이제 본격적인 줄기세포 실크로드의 시작을 한국이 아닌 일본에서 시작하게 됐다는 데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거점 도시별로 협력병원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오키나와에 있는 킹클리닉부터 북쪽으로는 금년 말까지 홋카이도까지 이렇게 저희들이 확장을 해서 완전히 일본의 최북단과 남단까지 일단은 우리 줄기세포 재생의료의 네트워크를 1차 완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 2015년 11월 25일부터 2016년 8월 31일까지 일본에서 우리 기술로 치료받은 치료 건수가 2,944건이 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427건, 피부 미용이 227건, 자가면역 질환이 2,247건, 중증 하지허혈 42건으로 총 2,944건이 현재 치료 성과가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2016년 10월 말 현재 저희 바이오스타 그룹에서 이 줄기세포 기술 개발은 이렇게 5군데의 우리 그 형제 자매 회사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알바이오는 기술 지주회사로서 줄기세포 기술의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업화하는 사업의 주체는 네이처셀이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처셀이 자가 지방줄기세포를 치료제를 상용화하는데 그 역할을 맡고 있고 줄기세포 치료제 해외 임상에 대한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또 한 축은 일본의 알재팬인데요. 이 알재팬은 일본에서 우리 기술을, 바이오스타의 기술을 전 세계의 환자를 대상으로 그분들의 질병을 치료하는 그 역할을 맡고 있고, 그 다음에 베데스다 병원이 있습니다. 저희 그 베데스다 병원은 줄기세포 재생의료의 임상연구 시범센터의 역할을 저희들이 맡고 있고, 그 다음에 GDFI 브레인셀은 줄기세포 치료제의 국내 임상 컨설팅과 줄기세포 치료를 위한 필요한 원자재인 배지의 배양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2018년 그 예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저희 바이오스타 그룹의 부흥을 시작한 지 만 2년이 지났습니다. 앞으로 2년 후에까지의 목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질병 맞춤형 줄기세포 배양 기술을 세계 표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뇌신경계 질환, 혈관 손상 질환, 난임 및 불임 질환에 대한 줄기세포 배양 기술을 세계 표준화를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줄기세포 신약의 국내외 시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를 시판하고 버거병 줄기세포 치료제를 시판하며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를 시판하고 줄기세포 신약 적응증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줄기세포 재생의료 분야 세계 1위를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내에서 재생의료 협력병원을 확대하고, 둘째, 줄기세포 재생의료 적응증을 확대하겠습니다. 아울러 국내외 재생의료 시범센터 운영을 통해서 재생의료 분야 세계 1위를 달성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에서 말씀드렸던 항암 줄기세포 배양만이 아니라 뇌신경계 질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알츠하이머 치매나 파킨슨이나 뇌성마비 이런 것들인데요. 뇌신경계 질환을 위한 줄기세포 배양 기술을 맞춤형으로 저희들이 개발하겠습니다. 이것은 예비 결과지만 예비 결과에서 봤듯이 뇌신경계 질환 치료 효율이 증진된 배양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혈관 손상 질환을 위한 줄기세포 배양 기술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려서 혈관의 재생 능력을 현재보다 월등히 높이는 새로운 배양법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최근에 가장 문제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불임이나 난임입니다. 실제로 이 불임과 난임 분야도 우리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 몸에 있는 성체줄기세포, 자가 지방줄기세포 또는 EPC와 같은 이러한 내 몸에 존재하는 성체줄기세포를 가지고 불임이나 난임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걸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 이병철 교수 연구팀과 함께 저희들이 시작한 지 만 1년 반이 됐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난자의 성숙률과 배반포 형성률이 증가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는 난임 모델 마우스에서 착상률이 증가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들이 노령 마우스, 요즘에 여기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 결혼 연령이 늦어지고 있고 아이를 임신하는 연령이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이 나이가 들은 그 노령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 배란 유도 시험과 난임 개선 연구를 할 계획으로 있고요. 아울러서 특히 임신은 됐는데 착상이 오래 못 가는 경우가 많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이 있어서 자궁 내에 착상이 되지 않음으로써 조기 유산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경우도 줄기세포를 활용할 경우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이 난임 치료제 연구개발 계획을 집중적으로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세포 신약의 경우에는 국내에 시판을 하고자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는 수출용 의약품 품목 허가를 저희들이 금년 말까지 얻어서 내년 상반기에 터키뿐만이 아니라 중동 지역으로도 수출을 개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중동으로도 수출을 하기 위해서 이 중동 지역의 사업 기반을 갖고 있는 병원과 현재 제휴 협의 중에 있고요. 조만간 이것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 터키, 홍콩, 중동 지역에 저희가 여기 한국에서 생산한 줄기세포가 그 해당 지역으로 수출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이 조인트스템이라고 하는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의 조건부 품목 허가를 내년 6월까지는 받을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서 이게 단어만 봤을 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으실 수가 있지만 이것은 아주 획기적인 것입니다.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오셨는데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그 지방 조직에 있는 줄기세포, 그러니까 이 지방 조직을 5cc만 채취하시면 5cc를 채취해서 그 5cc에서 그 줄기세포를 추출, 배양을 해서 1억 개의 줄기세포를 만들어서 주사로서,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 1회 주사를 해서 원래 연골이 재생되도록, 원래 연골이 재생이 돼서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하게 되는 이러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퇴행성 관절염 환자가 한 150만 명 정도가 되게 되는데, 국내만이 아니라 해외에 있는 환자를 유치를 해서 저희들이 새로운 줄기세포 시대를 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2018년 말까지 미국에서 임상 2상이 다 완료돼서 3상 승인이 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미국에서도 저희의 대한민국의 줄기세포 기술이 미국에서도 꽃을 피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보고요. 네 번째로는 일본에서도 이 PMDA 승인을 받아서 임상 1, 2상 승인을 받아서 임상시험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둘째로 버거병 줄기세포 치료제를 상용화하겠습니다. 국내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유상치료를 저희들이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한국 환자분들을 건강하게 해줄 뿐만이 아니라 중국을 비롯한 해외 환자들을 모셔서 한국에 와서 바로 이 버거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줄기세포로 건강을 되찾아서 대한민국을 제2의 조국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조건부 품목 허가를 취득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알츠하이머 줄기세포 치료제는 글로벌 임상 1, 2상을 2018년 말까지 완료를 함으로써 국내에서, 한국에서 조건부 품목허가 신청을 하고, 일본에서는 재생의료 승인을 받아서 일본에서부터 전 세계 환자들이 일본에 와서 치매 환자가 치료받는 시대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페리롬버그병, 그다음에 류마티스, 소아 류마티스, 발기부전, 파킨슨병, 뇌성마비에 대한 임상과 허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을 전 세계에 확산시키는 가장 중요한 기지로서 일본 내에서 재생의료 협력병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8개 병원이 제휴가 되어 있는 것을 2018년 말까지 300개 병원으로 확대함으로써 이제 일본 분들이, 일본의 환자분들이 저희 기술로 건강해지도록 저희들이 힘쓰고, 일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환자들이 일본에 와서 새로운 건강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적응증을 확대하겠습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기존 뇌 분야만이 아니라 뇌성마비, 발기부전, 알츠하이머에 대한 이러한 승인을 받아서 2018년에 가서는 연인원 3만 명의 환자가 일본에서 재생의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우리의 자회사인 알제펜이 자스닥에 상장해서 좀 더 책임 있는 이런 회사로서 자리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재생의료 시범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현재 양산에 있는 베리스타 병원의 줄기세포 임상센터가 설치되어 있는데 임상센터를 확대하고, 둘째로 오송 첨복단지 내에 줄기세포 재생의학병원을 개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줄기세포 재생의학병원 개원을 통해서 전 세계 환자들이 한국에 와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셋째로 국내의 우수한 병원과의 제휴를 통해서 30개 병원과 제휴를 해서 협력 시범센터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현재 중요한 몇 개 병원과는 실질적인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해외에서는 아까 인사말에서 보신 홍콩, 다음에 후쿠오카의 트리니 클리닉을 오픈할 계획으로 있고, 홍콩은 금년 11월, 후쿠오카는 내년 초에 오픈 계획으로 있습니다.